이제 집 가는, 네, 집 가는 길이죠. 숙소 가는 길인데. 우와, 약간 그 다리다. 오늘은 다리 조그맣다. 이렇게. 아무튼, 아무튼, 와, 좋다. 좋아. 일단, 아무튼, 일단, 굉장히, 뭔가, 오늘 좀, 이렇게 해서 얘기하고, 아까 뭐, 1272 형들이랑 V앱 하긴 했지만, 뭔가, 혼자서 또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 좀, 두 번째 인스타그램 라이브이긴 하네. 예.